안녕하세요. Dr.꼬집입니다. 저희 병원은 굉장히 어려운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른 병원에서 안 된다고 했는데 혹시 되나? 이래서 이제 소개받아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고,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다른 곳에서는 임플란트 못 심은다고 말씀을 듣고 이제 틀니를 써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다가 이제 오신 분이에요. 근데 이제 임플란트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지만 어려워서 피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 뼈가 없는데 뼈를 만드는 게 치과의사의 능력이고, 뼈가 부족한데 거기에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는 게 치과의사의 능력이에요. 치과의사의 능력에 따라서 안 될 수도 있고요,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잘 찾아보셔야 되시고, 임플란트로 식사를 하고 살아가는 거랑 틀니를 쓰고 살아가는 거랑 삶의 퀄리티 자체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왕이면 이제 임플란트를 하는 게 좋기는 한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도 계속 염증이 심하고 흔들리는데도 임플란트가 안 된다고 하니까 뽑고 틀니하기는 싫고 그렇게 차일피일 미루다가 이제 오신 분이에요. 이 케이스 한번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치아가 흔들려서 오른쪽으로 식사를 하고 있어요. 약을 먹을 정도로 아프진 않은데 많이 이제 흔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엑스레이를 봤더니 좀 심각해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미 뼈가 굳이 그려보면은 요렇게까지 녹아 있어요. 뼈가 다 녹아 있는데 다른 데서는 임플란트를 못 한다고 했대요. 신경관이 너무 가까워서. 그러니까 이거를 빼고 뭐 이쪽도 빼고 뭐 양쪽으로 틀니를 가짜로 만들어 가지고 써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틀니를 쓰기는 싫잖아요. 내가 갑자기 할아버지가 된 것 같고 내가 갑자기 노인이 된 것 같으니까 이걸 좋아할 사람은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가 이제 요렇게 지나가는 신경관이 누구나 있거든요. 여기 이제 하치조 신경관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가까이 있는 건 맞아요. 가까이 근접해 있는 거는 맞는데 이게 임플란트가 불가능하냐? 저는 가능할 거라고 봤거든요. 더군다나 이제 치아가 뽑히지 않은 상황에서 왔기 때문에 이거를 치아를 뽑아서 여기를 염증을 잘 긁어낼 때 여기에 굉장히 좋은 인자들의 혈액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의 힐링 포텐셜을 이용하면 뼈 레벨도 많이 올릴 수 있겠다. 그래서 디자인을 해봤는데 앞쪽은 문제가 안 돼요. 이 앞쪽은 임플란트를 하는데 충분한 뼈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뒤쪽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디자인을 해봤더니 운이 좋게 신경관이 이제 뼈가 엄청 두껍고 해서 비껴 심기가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위쪽도 이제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이 위쪽에 임플란트를, 여기도 이제 뼈가 없어요. 하나도 없는데 이 얇은 뼈에 임플란트를 고정력을 얻을 수 있느냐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이제 고정력을 얻는다고 하면은 이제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계획을 한 거고, 요 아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요렇게 치아가 3개가 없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요 자리 요 자리 2개 심어서 임플란트 브릿지로 한번 해보려고 이제 도전을 한 거죠. 그리고 발치를 하고 요 자리 보면은 임플란트 들어갔죠. 요 자리 임플란트 들어갔는데 여기 신경관이 굉장히 가까이 있어요. 닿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이게 2차원적인 평면이고 뼈가 굉장히 넓은 분이셔서 가지고 임플란트가 요렇게 들어갔어도 신경관이 이제 이 옆에 지나가게끔, 한마디로 비껴 심기가 가능한 분이셨어요. 그래서 이제 비껴 심어서 줬기 때문에 이 앞에서는 신경관을 건드린 것 같지만 신경 손상은 없는 그런 경우였고, 이 위쪽은 뼈 이식을 충분히 해준 상태로 이제 덮어두는 거죠. 이제 덮어두고 실밥 뽑았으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잇몸이 벌어져 있는 거고, 한 달만 지나도 잇몸이 이렇게 잘 붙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기다리는 거죠. 뼈랑 임플란트랑 붙기가. 그래서 3개월 기다렸다가 위쪽에 연결하는 2차 수술을 해서 맞춤형 지대주를 형성을 해주고 머리 부분을 올려서 임플란트 브릿지로 이렇게 형성을 해준 거죠. 다른 병원에서 임플란트 안 되고 틀니 써야 돼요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3달 만에 임플란트 완성해서 보철 끼워드린 거예요. 그 환자분은 너무 만족하시는 거죠. 여기도 보시면 요 치아 3개 발치하고 요거 발치 4개 하고 이쪽이 임플란트예요. 임플란트가 자연스럽잖아요. 임플란트가 자연스럽게 됐기 때문에 환자분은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있던 게, 중요한 거는 임플란트 주변의 뼈 레벨을 보세요. 그 전에는 요렇게까지 뼈 레벨이 내려가 <laughs> 있었던 걸 이 위쪽까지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었던 거는 치아를 뽑았을 때 임플란트를 바로 식립하고 뼈 이식을 바로 했기 때문에 힐링 포텐셜이 굉장히 좋은 시기에 했기 때문에 요거를 위에까지 뼈가 생성이 되게끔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임플란트 2년 후까지도 아무런 문제 없이 쓰고 있는 거를 보고 있고요. 이제 중간에 이제 여기에 임플란트를 쓰시다가 이 맨 끝에 부분도 치아가 너무 많이 흔들려서 어쨌든 하긴 했는데 이렇게 완성을 해서 식사도 매우 잘 하시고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임플란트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임플란트가 정말 불가능한 것이냐, 그거는 치과의사들마다 의견이 좀 달라요. 근데 이왕이면 저는 틀니보다는 임플란트를 쓰시는 게 환자분의 삶을 위해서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좋은 치과의사를 찾으셔서 좋은 임플란트를 식립을 한다면 얼마든지 어려운 상황에서도 임플란트를 식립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한번 케이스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임플란트 하느냐 틀니를 하느냐 그거에 대한 고민 때문에 이제 하는데, 뭐 임플란트 틀니, 임플란트 지지 틀니도 있고 하니까 이게 뭐 조인된 하이브리드 케이스도 있는데, 이제 치아가 소수 발치가 됐을 때는 일반적으로 임플란트 옵션이 들어가는데, 그게 이제 임플란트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뭐 이유야 많죠. 신경관이 너무 가까워서 안 돼요. 앞니 같은 경우에는 뭐 잇몸이 너무 내려가서 안 돼요. 염증이 너무 심해서 안 돼요. 아니면 위에 같은 경우에는 상악동이 너무 근접해 있어서 안 돼요. 뼈가 없어서 안 돼요. 뭐 이유야 많아요. 근데 정말 모든 치과 의사들이 힘들다고 할 때 이런 거를 가로질러서 임플란트 시술을 할 수 있는 게 치과 의사마다 능력이 다르다. 임플란트 식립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치과 의사들 똑같은 드릴이랑 똑같은 제품을 갖다 줘도 똑같은 상황에서 어떤 분은 임플란트를 잘 심고 나올 수 있고요. 어떤 분은 임플란트가 안 돼요. 사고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임플란트 할 때 어려운 상황에서는 정말 비용만으로 저기 오스템이 여기 얼만데? 아니면 저기 스트라우만이 얼만데 여긴 얼마네? 이렇게 가격으로 판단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사고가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어려울수록 어떻게 보면은 어떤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똑같은 재료를 갖다가 일반 음식점, 뭐 분식집에 있는 어떤 분이 요리를 하시는 거랑 미슐린 뭐 3스타 셰프가 똑같은 재료로 요리를 하면 어떤 게 맛있겠어요? 당연히 확률상 3스타 셰프가 하는 게 맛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개인차가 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이 그런데 하물며 환자의 입안에 몸 안에 하는 수술이 의사들의 능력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질 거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물론 임플란트를 전부 다 하기는 해요. 근데 너무너무 쉬운 케이스, 뼈도 좋고 잇몸도 좋고 환자의 나이도 어리고 이런 상황에서 임플란트를 하는 거는 누가 해도 비슷한 결과를 이끌 수 있지만, 어려운 케이스들은 임플란트를 잘 하는 분한테 가야 되고, 그런 어려운 케이스가 증례로 많이 갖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홈페이지 들어가시든 블로그에 보시든 유튜브에 보시든 그런 어려운 증례, 나처럼 비슷한 증례를 임플란트에서 잘 만들어준 케이스가 있느냐, 그런 증례가 많은 원장님들일수록 그런 걸 공개한다는 거는 자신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원장님을 찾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홈페이지 갔더니 이벤트여가지고 이번 달에는 특별히 30만 원 더 할인해 줍니다. 요건 얼마입니다. 수면 마취로 해가지고 뭐 해줍니다. 이런 거는 선택의 기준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증례에 대한 자신이 없기 때문에 증례는 한 개도 없고 그냥 이벤트 그럴듯하게 나 어디 뭐 서울대 나왔어, 연대 나왔어, 세브란스 나왔어 이런 것만 내세우고, 정말 증례가 없는 분들은 좀 위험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환자분들이 임플란트 어려운 케이스일수록 정말 정신 차리고 그 원장님의 성공 증례를 보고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치과일타 Dr.꼬집 좋아요, 구독 꼭 요청드리고요. 질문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좋은 질문들을 마이덴TV에서 답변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이덴TV도 좋아요, 구독을 꼭 해놓으셔야 돼요. 그래야 이게 콜라보가 돼서 두 개 다 영상에서 정보를 얻어가실 수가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